안녕하세요. 예, 옥천 출신 대전광역시 정무수석 김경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고향에 오니까 우리 고향 선후배님들이 박수를 많이 쳐주시네요. 예, 오늘 제15회 향수옥천 포도 복숭아 축제 개막식에 우리 대전광역시 이장우 시장님께서 꼭 참석하신다고 하셨는데 중앙에 일 때문에 이렇게 못 오신다고 옥천 출신이 저한테 가서 축하 말씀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와보니까 또 우리 박희조 동구청장님도 뵙네요. 예, 행사 준비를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황규철 군수님을 비롯한 우리 직원 여러분, 우리 추복성 의장님을 비롯해서 고생이 많이 해주신 우리 옥천군 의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전과 옥천은 지리적으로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전에 사시는 우리 옥천 출신인 우리 출향인사들이 많습니다. 오늘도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 정말 옥천 포도의 맛을 최고 잘 아시는 분이 대전 시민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전시는 옥천과 상생 발전을 위해서 490억 원을 들여서 광역철도를 2020년도 개통 준비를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광역철도가 개통이 되면은 우리 대전 시민들이 옥천과 인적, 물적 교류가 더 활발히 이루어져서 우리 옥천과 동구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도 옥천 출신으로서 대전에서 우리 고향 발전을 위해서 더욱 애쓰겠습니다. 우리 얼마 전에 양궁의 김우진 선수가 금메달 땄습니다. 그 기쁨같이 오늘 옥천 복숭아 포도 축제가 성황리에 잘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대전광역시 김경훈 정무수석님께서 축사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외에도 많은 분들 모시고 좋은 말씀 들어야 되지만 저희가 시간 관계상 모시지 못하는 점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옥천군의 대표 농특산물인 포도복숭아는 여름철을 대표하는 과일이죠. 제철 과일 많이 드시면 건강해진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축제를 통해서 여러분 과일 많이 챙겨 드시고요. 또 이렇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이 축제가 더욱더 발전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잠시 후부터는 개막식 축하 공연이 이어집니다. 저희 개막식 축하 공연 함께 하시면서 소중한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제15회 향수옥천 포도복숭아 축제 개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어 통역의 이강열, 진행의 이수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